뭐 먹을까? 나도 그냥.
이거 바꿔야겠다. 까매졌어.
맛있겠다. 하나가 아직 안 나온 거지?
응. 숙이라는 게 그냥 이 펜슬로 해서 해도 되는 건데.
그래?
응.
응, 표도가 없. 이, 이 영상은 언제 편집될지 모르겠지.
이것은 진짜 same. 배불러. 나도 지금 뭐 먹고 싶진 않아. 그래서 근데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네. 네. 물 마셔볼까? 싸다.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오졌다. 음.
한 번도 못 먹어봤어.
그래?
고추가 매울 것 같아.
맛있어. 안 매워? 많이 안 매워. 그냥 그 청양고추 향이 있는 거지. 티셔츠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이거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움을 가장한.
귀여운데?
곰돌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어, 에스파. 조금씩 먹긴 하니까. <laughs>
아, 머리 근데 또 염색해야 돼.
아까 나 찍었지?
응.
멈춘 거. 아니, 나는 처음에 멈췄을 때는 언니인 게 확신이 안 드는 거야.
응. 아, 나도 근데 그래서 찍을 때, 나도 원래 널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라 여기 걸어오는 과정을 찍으려고 찍고 있었는데, 저 앞에서 오는데?
<laughs>
아, 그때 생각했나 봐. 뭔가 약간 너무 키가 크고, 뭔가 내가 알던 진주보다 말랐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
검정색으로 입어서 그런가?
그래서, 어, 보면서, 아, 진주가 맞나? 아닌가? 내가 그래서 생각하면서 오긴 했거든. 어디 저기, 저기 강원도 화성 이런데. 존나 시골 같지?
아니, 일본 시골 동네 가보고 싶어.
얘는 다 잘 먹지. 병원 약도 잘 먹는데.
이게 간식을 못 먹으니까 그런 거라도 잘 먹을까 해서.
아이, 간식 때우면 안 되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아, 네.
오케이. 오늘 얌전한데?
오메가쓰리도 물어봐야 돼.
오늘 얌전하시네요.
저
느낌이 얌전하네.
아까 또 아니나 다를까 여기 고양이 데리고 오신 분이.
응.
내 이름은 안 나?
아, 너가 쓰니까 너가 해. 여기다가 성명 쓰는 거 아니니? 성명, 번호, 전화번호. 예, 그 관리자 성명.
아, 그래?
뭐냐, 이거는? <laughs> 할게요. 핑크색이 낫지 않을까?
핑크색으로.
아, 더워? <laughs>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근데 거의 단순해.
재미가 있지.
기대되는구만.
응, 응. 근데 그 위에 그림이랑 맞나? 오천 원이야, 그래도 오천 원이야.